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. 아빠 부어 불어야지.
아, 나 재밌겠네.
Sure, it might be a long time. Sure, it might take a while for me to finally get there, for me to finally strike. Let's see things as they should be. Let's see things as they are. But if I follow someone, surely won't get too far.
아, 물에 잠겼던 거 봐. 씨. 야, 어제까지 물에 잠겨 있었던 것 같아. 거긴 또 물이요? 아이씨.
아, 여기 미끄럽네. 조심해야겠는데. 많이 흘러? 에이, 또 빡센 낚시가 되겠구만. 쭉쭉쭉 올라온다. 쭉쭉쭉. 아, 비가 안 왔는데도 똑같은 일을 또 당했네요. 아, 방류를 많이 하면 이 물이 금방 느나 봐요. 아, 또 그냥 옷 다 버리고 또 다시 또 도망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. 안녕하세요. 풍경을 낚는 앵글러 풍락입니다. 2주 전이었던가요? 물이 막 넘쳐서 입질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후퇴를 했던 그 멋진 강, 그 포인트가 너무 하고 싶어서 먼 길을 또 달려왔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좌대까지 폈을 때, 용담댐인가요? 물을 방류했나 봐요. 물이 막 갑자기 또 비도 안 오는데 해가 쨍쨍 나는데 그때보다 더 급속히 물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또 다시 짐 빼고 막 후퇴하고 도망 나왔는데 밑으로 옷이 다 젖었어요. 배꼽까지. 그래갖고 제가 지금 길에서 파는 거 10,000원 주고 사서 일단은 입고 온 옷 말리고 있습니다. 뭐 이런 복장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뵙게 돼서 송구하고요. 옷이 다 마르면 다시 잘 입고 인사드릴게요. 지금 두 번째 그 물에 밀려서 대도 요번에 못 담그고 쫓겨나왔는데, 저하고 인연이 안 맞는 건지 그 포인트가 한 번만 제가 나중에 더 해보려고 합니다. 너무나 예쁘고 좋은 포인트라서 포기하기가 너무 아까워서 한 번은 반드시 더 들어가 보고요. 장마 끝나는 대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. 그 포인트에. 대신에 오늘은 거기서 한 20, 30km 떨어진 곳인데, 뭐 저도 처음 와보는 아주 작은 둠벙 같은 소류지입니다. 저녁이 지금 마름으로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쩔어 있어요. 지금 칼로 조금만 이렇게 찌가 들어갈 수 있게 해놓고, 여기는 토종터기 때문에 우선 5대만 편성을 해봤습니다. 오늘은 대물 낚시보다는 우리 토종터에서 오랜만에 우리 토종 작든 뭐 커서 뭐 한 9치 8치급이 나오든 우리 토종붕어 입질 시원하게 보고 가는 걸로 이번 영상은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토종터라고 밑밥질도 안 하려고 그랬더니 일단 옥밑밥으로, 일성사 옥밑밥으로 밥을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
비 올 때까지만 기다려보자. 네, 지금 12시입니다. 계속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고 일단은 무서워서 피했습니다. 차 안에서 피해 있다가 내일 아침에 뭐 잔손맛이든 큰 손맛이든 한 마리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네, 지금 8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. 5시 반부터 낚시를 시작해봤는데 붕어 입질을 받지를 못했어요. 지렁이는 뭐 올해 갓 태어난 눈만 달린 아이들이 물고 늘어지고, 떡밥은 새우나 참붕어, 중태기 뭐 이런 잡고기들이 계속 쳐대고 오르락내리락 거리기만 하고, 그래서 옥수수를 사용해서 좀 버티게 해봤는데 역시 잡고기들의 어떤 뭐 반응만 있고 붕어가 전혀 움직이질 않습니다.
어제 정말 가고 싶었던, 그때 후퇴해서 꼭 빨리 다시 가고 싶었던 그곳에 복수를 하러 갔었는데, 어제는 비도 안 왔는데 갑자기 물이 순식간에 불어서 지난번에 후퇴했던 상황을 또다시 맞이하고 말았어요. 옷 다 버리고 속옷까지 싹 버리고, 땀만 잔뜩 흘리고 옷 버리고, 그래서 철수를 하고 다른 어떤 관계 포인트 강조기를 하고 싶어서 둘러봤는데 지금 뭐 수량이나 유속, 물색, 수위 모두 지금 뭐 낚시를 거의 할 수 없을 어떤 위험한 상황, 그리고 좀 안 위험해도 절대 <laughs> 입질을 못 받을 것 같은 상황. 지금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또 뭐 우리 저기 철규형 신신낚시 사장님이 옛날 생각해서 조그만 소류지를 찾아왔는데, 예, 토종터 맞습니다. 네, 뭐 제가 뭐가 안 맞는가 봅니다. 오늘 계속 비가 내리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덜 내릴 때 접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울한 복수전의 결말 보여드리게 돼서 죄송하고요. 저는 이제 접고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풍경을 낚는 앵글러 풍락이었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